네, 여러분 사랑합니다. 좋은 아침. 자, 오늘 첫 자동 8장을 해야 되는데 아직 제공을 못 받았어요.
그래서 제가 구매하는 첫 자동 3장 3장 요걸로 진행할게요. 자, 우리 흰나비 에르메스, 네, 사랑합니다. 동수님, 튤립, 아, 이쁜 이름이다. 연성님, 탑이 되자. 그제 탑이 돼야지. <laughs> 썩탑이 되든지 덜탑이 되든지 원탑이 되든지. 자, 자동 들어가기 전에 뭐 1번호부터 보고. 자, 방송 참여 시청하고 계신 분들 구독, 좋아요는 기본이고 채팅창도 함께 해주시고요. 자, 봅시다. 뭐 이번호 2주 연속 안 나왔을 때는 이제 거의 나오거든요. 거의. 뭐 로또가 뭐 3주 안 나올 수도 있지만 일단 보통 흐름이 그러니까 일단 나온다고 보고 출발. 10, 11, 16, 4, 4, 2, 3, 4, 5, 3, 6. 요거 현재 다 대상수죠? 다 대상수인데 후반 쪽으로 있지 않을까 싶어. 후반 쪽으로. 물론 이것들도 다 살펴봐야 되는 구간수에 들어있긴 한데 조금 현재까지 초반 자동 빈도상으로는 좀 약해 보입니다. 뭐 약해도 안 나오는 건 아닌데 저는 많이 좀 약하게 보는 수들. 이렇단 얘기는 30번대, 40번대 조금 출발할 가능성이 좀 높다고 좀 봐야 되고요. 10, 단번대 하나, 10번대 둘, 뭐 보통 그렇게 나오니까 이번 주도 그럴 것 같아요. 이번 주도. 그리고 특히 전주 거, 전전주 거죠. 그러니까 이게 퐁당 퐁당 <laughs> 그래서 그죠? 땅퐁이니까 이제 나올 가능성도 여기 있다고 봐야 되는데 보통 이렇게 2주 연속 멸이 되면 양쪽에 다 나오는 경우가 그동안은 흐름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뭐 이 정도일 건데 요거는 7번, 9번 낀수도 나올 때가 있지만 현재까지 좀 약하고요. 11도 약하고 14도 날짜 유수 지난 6일 이수 7번 나왔으니까 연속 나기 조금 어렵다고 보여주고, 그렇다는 얘기는 20, 26 후반에서 나올 가능성이 높아요. 내수에 20, 26, 43, 6번 꽃감이기고 하고 이웃수고, 그죠?
어쨌든 7동 끝이 나왔기 때문에 6끝, 8끝 중 봐야 되니까 이전성 멸되진 않을 거예요. 지난주 2동 끝에서 1끝, 3끝이 멸돼서 1끝, 3끝 봐야 되고 6끝, 8끝 중 봐야 되죠. 다 대상수. 이쪽보다는 여기가 좀 더 강하지 않나 그렇게 봐야 되고요. 내 맘대로 내 맘대로. 주초에는 이제 그동안의 흐름으로 이제 보통 보고 초반 자동 흐름으로 이제 그 정도로 보는 거니까 지금 후방 되면서 좀 바뀌기도 하고 그럽니다. 첫 자동인데 뭐야 21 얘 왜 이래? 뭐 잘났다고 앞으로 나와서. 그러니까 20번 때는 뭐 20번부터 21, 22, 23, 24, 2월인가 거기까지 봐야 되죠. 24는 2월이 조금 약해 보이니까. 감기가 아직 안 떨어져서 기침이 좀 나서요. 이건 거기 관심 갖고 봐야 되는 구간이긴 하죠. 물론 이제 27, 26, 27, 28이고, 물론 24, 25도 봐야 되는데, 2425, 2427 나왔기 때문에 2425짜리, 아니 2526짜리는 조금 약할 가능성이 좀 있고, 어쨌든 27은 6월에 잘 되는 수긴 한데 초반 빈도상으로 좀 약해 보이니까 여기서도 3수 나와 있죠. 이유수는 당연히 살펴봐야 되는 수죠. 2628. 그 정도로 보면 될 것 같고, 여기는 D라인이 중요한 라인이에요. D라인의 밑줄 쫙 6, 7, 8, 16, 2, 6, 4, 1 이런 기본 라인이죠. 이런 거 볼 때 6, 16, 26, 6, 9 봐야 되죠. 어차피 봐야 되는 거고. 첫 자동이기 때문에 이 라인이 당번이 나올 확률이 좀 높아요. 6, 7, 8, 16, 2, 6, 4, 1. 여기 밑줄 끄고 관심 갖고 꼭 봐야 되는 라인. 나만 보는 자동인데 <laughs> 안 나가갖고.
40번대가 왜 이래? 초반 자동이라는 때는 이제 나오는 자동이 있고 멸인 자동이 있고 그래요. 어쨌든 3주 멸인가요? 그러니까 출할 가능성이 좀 있다고 봐야 돼서 조금 출경향으로 강하게 좀 봐야 되죠. 40, 41, 42, 42, 45. 현재까지는 40, 41은 좀 약해 보이기 때문에 42, 43, 44. 45도 물론 봐야 되지만 저 밑에 보볼 나왔으니까 조금 약하게 보고 42, 43, 44 그쪽을 관심 갖고 봐야 되고, 어차피 42, 44는 꽃감 또 장미수. 뒤에 누가 왔나요? 또 동구님 수선아 망고. 네, 그 정도 보시면 되고. 동그 3동그 처음 나왔죠? 15, 25, 35. 다들 봐야 되는 수긴 하죠, 어차피. 근데 15는 조금 약하지 않나 싶고. 뭐 저런다고 극구수가 나오는 건 아니죠. C라인에도 22, 32, 42. 좀, 지지난주 2동 끝 나왔기 때문에 다시 한번 올라올 가능성이 조금 있어요. 물론 이제 1끝, 3끝 쪽을 먼저 봐야 되고. 여기는 A라인보다 C라인을 조금 더 관심 갖고 봐야 될 거고요. 자, 다시 첫 자동 1번부터. 어디 밴든거디 보니까 막 3, 13 이렇게 반잔분들인데 13 날짜 수이기도 하지만 안 나와요. 날짜 수가 아니라도 안 나와요. 내 맘대로. <laughs> 이것도 첫 자동 1번 자동인데 아까는 2번 자동에 있었는데, 이 라인에 40, 41, 42, 40번대 관심 갖고 봐야 돼요. 물론 이런다고 늘 필출은 아니고 흐름상은 조금 출할 가능성이 높게 봐야 됩니다. 여기는 D라인에 7, 2, 7, 3, 7. 뭐 이런다고 꼭 나오는 건 아니니까 별로 7끝은 이번 주는 좀 약하지 않나 그렇게 보입니다.
토요일부터 정리를 하면 주초에는 막 고정수가 2개, 3개, 4개 막 그렇게 보이거든요. 요즘은 가끔 어긋나기도 하고 그러지만 거의 맞아요. 물론 이제 주초이기 때문에 스태프들한테만 알려주긴 하는데 그 확인 좀 하라고. 네 수를 알려줬거든요. 네 수. 두 수, 세 수는 나올 거예요, 거기서. 궁금하면 멤버십. 거기에 조금 공개를 좀 어느 정도 하니까. 이번 자동은 별로 그렇게 관심 가질 내용이 없고요. 15 약하죠? 사수인데 대각 쫙 자빠져 있어갖고. 자빠진 것보다 서 있는 게 좋은 거지. 자빠져도 이쁘게 자빠져, 요염하게 자빠져 있어야 당번이 잘 나오는데 그냥 건방지게 자빠져 있어요, 얘가. 예, 별로 볼 거 없고. 어? 마지막 장이네. 할 게 없네. <laughs> 그러네. 뭘 해야 되지? 할 게 없네. 다 했는데. 자빠진 건지 지가 누운 건지는 몰라요. 요염하게 누우면 당번이고 <laughs> 욕하는 거니까. 자, 어제 방송에 조금 언급한 것들이 있고요.
뭐 자동 보고도 설명할 게 없고, 너무 금방 끝나면 아쉬우니까 노래나 한번 할까? 그럴 순 없고 뭐 질문 한번 받아봅시다. 그리고 수리대결 TV에 있던 만 몇천 명 다 어디 가고 1300명 들어와 있지? 여기 들어온 분들은 이제 핵심 측근들인 거고, 그냥 지금도 왜 술대결 방송 안 하나 이런 사람도 있을 거고. 아, <laughs> 혼자는 뭐 이렇게 세워줘야지. 그럼 이렇게 세워줘야지. 잠깐만, 이거 아직 빈도 정리를 안 했다. 이거 참 해야 되는데. 내가 이거 이자동을 지난주에 체크한 건 볼게요. 빈도내는 방법이 다르긴 한데 요 세 장 중에 이제 한 가지였는데, 이 두 개 중에 한 가지였는데 지난주 이렇게 나오고 이렇게 여기 무조건 나온다고 그죠? 무조건. 그죠? 이 3연번 3연번 보통 이 영빈도 한 수 두 수 나오거든요. 많을 땐 세 수도 나오는데 9번하고 36, 37이 나왔죠. 여기서는 37, 39 중에 왜냐면 7, 2, 7, 3, 7은 7끝 나오는 거거든. 이러면은 요 라인에 2, 7, 3, 7이 다 뽑으려고 그죠? 37 몰판 갔는데 35라. 여기 나와 이 정도. 왜냐면 36은 우리 좀 약수로 보는 형태가 나와서 좀 약하게 봤는데 6, 6, 9, 7인데 되게 고민했거든요. 이게 한 수 정도 이렇게 나오고 이거 이제 빈도에서 정리하면 나오는데 요거를 어디서 하냐면 이제 멤버십 방송에서 하는 거예요.
이거 둘 중에 하나는 좋은 거고 하나는 한번 볼까? 어디 갔어? 저렇게 잘 안 열려. 2, 3, 2, 4, 2, 5. 그러니까 23, 2, 4 한수 꼭 나온다 그랬잖아. 여기서 3, 4, 4, 거. 그래서 2, 4, 3, 6, 3, 7 이렇게 나왔죠. 우리 스태프들 몇 분 들어와 계신데 이거 구간 두 군데 불러준 데가 이자동에서 지난주처럼 그렇게 나와요. 그럼 나오는 게 맞아요. 흐름상도 거기를 봐야 되는 거고. 그 확인은 이제 멤버십 방송에서 하니까. 저기 빨갛게 칠해주거나 좀 주의해야 될 뭐 청색이나 녹색으로 칠해드린 자리 외에는 거의 제외입니다. 어쩌다 제가 못 찍은 자리 이제 36처럼 한 수 정도 나오거나 그래요. 거의 제외. 보통 제가 색칠해 주는 자리에서 단권이 한 수라도 꼭 나옵니다. 거의 99.9% 나와요, 거기서. 항상 그렇게 보시면 되고. 자, 이 정도로 할게요, 오늘. 그리고 또 오후든 내리든 그 8장 올라오면 그건 다시 공개 방송으로 보여드릴게요. 자, 점점 날씨가 추워지고 있으니까 감기들 조심하시고요. 감기 예방책은 사랑을 하시면 되죠. <laughs> 사랑을 하시. 누구를? 수리대기를. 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